주님, 새벽에 드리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. 새벽에 내가 주님께 나의 사정을 아뢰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. 시편 오 장 삼 절 말씀. 시편 어디에서도 기도하는 자세에 대해 이보다 잘된 표현을 찾기는 어렵습니다. 경건한 사람이라면 본문을 통해 아침 묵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굳건히 붙잡아 줄 것을 간구할 것입니다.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를 위하여 내가 아침에 기도하리라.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들은 이 말씀을 먹고 삽니다. 그리스도께서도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고 확증하셨습니다. 이것으로 교회 안에 복음이 번성하게 되면 다른 모든 것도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도달하게 하려면 배우려는 자세와 수용적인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. 여기에는 긴장된 정신과 준비된 마음, 바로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헌신할 수 있는 전인적인 자세가 요구됩니다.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 복종하고 그 말씀에 응답해야 합니다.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의를 보리로다 라고 고백한 미가 선지자처럼 주를 우러러보아 영감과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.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은 친히 그 안에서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주를 위해 고난받을 자가 누구입니까? 저희 또한 너무 연약하여 아담의 성품을 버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. 그러하오니 주님, 이러한 저희를 날마다 주의 거룩한 말씀으로 보살피시고 강하게 하시며 위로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